여러분, 이 안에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오, 있어, 있어. 제가 지금 한 손밖에 못 써가지고. 짜잔! 안녕하세요. 저는 솜이고요. 저는 니블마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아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멍멍멍멍. <laughs> 여러분, 오늘 지금 제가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 솜이도 기쁘지? 기쁜 이유는 바로바로 지금 택배 하나가 지금 집에 왔어요. 안에 뭐 들어있죠? 솜이야, 이거 먹을 건 아니다. 먹을 게 아니야. 이 택배 안에 세상에나 세상에나 우리 솜이의 신분증이 들어있습니다. 신분증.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 신분증을 왜 칩 형태로 이렇게 몸 안에 삽입하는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청에다가 그냥 목걸이 형태라든지 어떤 그 표시가 나는 그런 걸로도 또 신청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신분증이. 근데 어떤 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직 솜이가 많이 어린데 내장칩을 하기에는 좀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개민증, 응? 개한테도 주민등록번호처럼 이렇게 나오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신청했죠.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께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솜이야! 솜이 신분증 나왔다! 아싸! 오, 솜이, 솜이, 솜이. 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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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 여기 잠깐만 앉아봐요. 어이구, 어이구. 솜이 앉아봐요. 솜이 앉아. 옳지, 솜. 솜이가 지금 여기 앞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자, 언박싱, 언박싱. 지금요, 이 박스 안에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있네요. 이제 저도 이제 막 깠습니다. 어머, 뭐 떨어져. 반려동물증. 그 다음에 여기에 가족수첩. 그리고 오, 반려동물 등록 인증서. 솜이야, 이게 보여? 반려동물 등록 인증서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반려동물을 통해 나의 반려견을 진정한 가족으로 맞이하는 책임감 있는 반려인들께 경의를 표하고자 이 인증서를 드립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유, 솜이. 아, 솜이! 솜이야, 너 일로 와. <laughs> 이냐, 이냐, 아이고, 요즘에 솜이가 엄청 폭풍 성장했어요. 이제 원숭이 솜이는 no no 웬 말입니까? 완전 정말 털이요, 무지막지하게 많이 나고 있어요. 이뻐라. 네. 그리고 몸무게도 거의 지금 한 3배 정도 늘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있는 게 아이고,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요거는 이따가 제가 잘 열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에 이렇게 배지도 들어있어요. 이 솜이랑 비슷한가요? 네, 한번 자세하게 한번 열어볼게요. 솜이야, 보러 가자. 개민증 보러 고고. 보자. 여러분, 이 안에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오, 있어, 있어. 제가 지금 한 손밖에 못 써가지고. 짜잔! 보이시나요, 여러분? 솜이야, 이거 봐. 솜이 거 왔어. 보자. 아이고, 아이고, 떼기 힘들어. 아이씨. 여러분, 솜이의 개민증이 나왔어요. 이거 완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저희 그 주민등록증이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 완전 비슷하게 생겼어요. 지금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고 있는 거는 저희 집 주소랑 <laughs> 제 연락처랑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일단은 좀 가렸고요. 여기 보시면 반려동물 등록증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솜, 이름은 솜이가 아니라 솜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등록번호 나와 있고, 그리고 생년월일이 이제 나와 있고 19년 7월 1일입니다. 그리고 성별은 여, 종류는 포메라니안, 그리고 중성화는 아직 X로 되어 있어요. 중성화는 아직 X. 근데 중성화는 지금 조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솜이의 이렇게 너무나 예쁜 사진. 요거는 이제 제 지갑 속으로 쏙 넣고 다니면서 항상 외출할 때 이제 들고 다닐 겁니다. 이 솜이 외출용품 담는 그 가방에 이렇게 걸어줘야 되겠어요. 너무 예쁘죠? 솜이랑 최대한 닮은 배지를 이제 골랐었고요. 그다음에 이게 그 인식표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고른 건데 솜이의 그 반려견 등록번호가 앞에 있고 뒤에는 제 이름이랑 그리고 연락처가 있어요. 요거의 활용도는 외출할 때 그 목걸이 혹은 하네스 요 뒤에 고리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걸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요것도 되게 종류가 되게 다양했는데 가장 심플하면서 우리 솜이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걸로 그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또 너무 크지도 않은 그런 걸로 신청을 했어요. 색도 안 변할 것 같고 너무 예쁩니다. 딸랑딸랑. 그리고 요거요. 요것도 이제 가방에다가 뿅 하고 달아줘야지. 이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중에 반려동물 등록을 안 하신 분들도 아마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국가에서도 나라에서도 이거를 법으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이렇게 너무 유기견들, 유기반려동물들이 이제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장칩이거나 혹은 저희처럼 이렇게 구청이나 이런 곳에 이제 등록을 이제 해서 이 동물이 주인이 누구고 이 동물의 지금 나이와 이런 뭐 성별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등등등을 이제 자세하게 그 정보죠. 그 반려동물의 정보를 이렇게 입력을 시켜놔야 됩니다. 내장칩이건 그 어떤 방식이건 이렇게 그 반려동물을 등록하는 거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요런 인식표, 이 인식표는 꼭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정말 그럴 리 없어야 되겠지만 혹시 우리 아가들이 막 뛰어놀다가 목줄을 풀고 어떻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실종되는 아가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인식표가 있으면 금방 그 가족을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제 저 역시도 외출할 때 이걸 솜이 하네스에 꼭 이제 연결해서 이제 다니려고 합니다. 이게 참 기쁘네요. 제가 이제 18이 돼서 그때 주민등록증을 처음 받을 때, 이런 주민등록증을 처음 받을 때 너무 막 설레고 마음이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아직 간니닌니는 아직 안 나왔잖아요. 아직 어려서. 이 솜이가 세상에 이렇게 반려동물 등록증, 이렇게 개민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개민증을 받으니까 막 굉장히 막 기분이 이상하고 되게 기쁩니다, 여러분. 엄마가 너 이거 개민증 나오니까 엄마 너무 행복해서 울 것 같아. <laughs> 울지 마. 또? <laughs> 솜이가 울지 말라네요. 요즘 솜이를 보면 얘가 없었으면 어땠을까? 없었으면 안 됐겠다 하는 생각이 너무 들고요. 요즘 솜이가 있어서 제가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물론 간니닌니가 있어 당연히 행복하죠. 근데 이제 솜이는 어떤 반려동물이라는 표현보다는 저한테는 진짜 완전 식구예요. 막둥이. 우리 집 막둥이. 우리 막둥이 너무 예쁘죠? 까똑까똑해. 오. 요즘에 아직 간니닌니가 방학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닌니를 이제 하교하는 때 이제 산책을 그때 시키는데요. 나갈 때마다 어찌나 오두방정을 보여주시는지. 지금 살짝 졸린 것 같아. 솜이야 졸려? 어구 졸려, 어구 졸려, 어구 졸려. 솜이야 이거 우리 솜이 인식표다? 먹는 거 아니야. 솜이야 먹는 거 아니야. 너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예쁘게 달아줄 거야. 예쁘지? 솜이 예쁘지? 안 보여. 먹을 거 아니야. 까꿍. 우리 이제 인식표 잘 달고 다니자, 솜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네, 2020년 올 한 해도 늘 건강하시고 하고 싶은 일 모든 일 다 이루는 그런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랄게요. 하품했어. 자러 가자, 자러 가자. <laughs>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트 뿅! 뿅! 안녕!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응? 낮잠 자자.